아, 조윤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끝내 실토했군요.
네, 뭐 구석에 몰리니까 어쩔 수 없었겠죠.
예.
이게 생각보다요.
예.
특히 가진 사람들이 구치소 이런 데 들어가서 당신 이렇게 하면 징역을 삼 년 살아야 돼, 오 년 살아야 돼 이러면 진짜 하얗게 질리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국회에서 뭐 이렇게 얘기할 때랑은 수준이 다르죠. 그 전과자들은 다 아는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가게 되면 사실을 털어놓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어떤 이 공포가 있는데, 그 남편하고 자식들하고 떨어져서 몇 년 동안 이 수의를 입고 지낸다고 생각하면 내가 뭐하러 이런 짓을 하나.
예. 음. 자괴감을 느낍니까?
그렇죠? 내가 뭐하러 이런 짓을 하는 자괴감을 느끼고 검찰이 원하는 대로 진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보고요.
음.
그리고 뭐 빼도 박도 못할 증거들이 너무 많았고 블랙리스트 만들어서 바쳤다는 국장 과장들의 진술이 다 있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빠져나가기 어렵겠죠. 예.
음. 야. 그러니까 불명예 이건 차치하고 감옥에 갇힌다. 그래서 가족과 떨어진다. 이것이 그 사람들을 움직이는 거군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자, 지난 청문회 과정도 그렇고 말이죠. 조윤선 장관은 뭐 미동도 안 했어요. 블랙리스트와 관련해서 나는 무관하다는 진술에는 변함이 없을 것이다. 아, 이렇게 고집을 부렸는데, 아, 이 막상 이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입을 여니까 허탈합니다. <laughs>
이게 보면 제가 최근에 조윤선 장관 옛날 사진 좀 많이 찾아봤는데 빨간색 립스틱을 즐겨 바르더라고요.
예.
근데 국회 올 때는 어디서 그렇게 병들어 보이는 화장을 갖고 오는지 자세히 보면 굉장히 돈을 많이 들인 공을 들인 화장이에요. 그런데 되게 창백해 보이게 입술도 항상 이 뭐 영어로는 페일이라 그러는데 이제 이 좀 뭔가 병약해 보이게 이렇게 바르고 나와서 앉아서 되게 낮은 톤 목소리를 조분조분 저는 오늘 여기서 처음 듣습니다.
어. 음.
정말 모릅니다.
음.
천번 만번 말씀하셔도 저는 정말 그 리스트를 작성한 적이 없습니다. 할 때는 넘어가는 사람도 있었죠.
음.
특히 이제 제가 차은택 게이트를 연 다음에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음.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최순실 차은택이 지금 이제 문체부에서 몇 천억의 예산을 자기들이 빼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단 말이죠.
음. 예, 예.
그걸 이제 김종덕 장관의 협조하에 진행해왔던 거고, 이천십칠 년이 어떤 해냐 하면 이 사람들한테는 추수하는 가을이에요, 가을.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추수관리인으로 장관을 들여오는데 최순실과 조윤선 사이에 어떤 밀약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여튼 최순실의 허가 없이 여기에 장관을 놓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고요.
음.
그래서 가장 많은 예산들을 집행했어야 했기 때문에 여기에 적극적으로 부역할 사람을 찾았던 거고, 그 적임자로 전 본인이 자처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음. 예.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그 순간부터는 블랙리스트 작성 등등해서 저 모든 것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많은 뭐 의원들이 느끼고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시종일관 나가다가 특검에서 이런 진술을 했다는 거 좀 사실 되게 허탈합니다.
음.
한편으로는.
예. 그렇군요. 뭐 증거인멸과 관련한 음, 정황도 많이 포착이 됐고요. 조윤선으로서는 자신에 대해 전혀 우호적이지 않은 환경에 결국 굴복하게 된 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 어, 근데 청문회 때 발언 이야기하셔서 그런데 제가 그 발언들을 쭉, 어, 들어보다 보니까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의원이 뭘 물어보면 이렇게 답합니다. 의원님, 의원님, 이렇게. 모든 <laughs> 말이 의원님 이렇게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예.
<laughs>
대, 대화의 시작이 항상 의원님이었죠. 그래서 이용주 의원 이런 사람들이 막 의원님, 의원님 그러면 자꾸 좀 대발 대답 좀 하라고 이제 뭐 열일곱 번씩 똑같은 질문하고 이랬었는데, 예전 사필귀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예, 예, 예. 예.
예, 드디어 그 비싼 화장 안 한 그 민낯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돼서, 예, 매우 환영합니다.
네. 아, 그 조윤선 씨가 이렇게 자백을 했다면은 본인이 이제 거짓말을 했다는 걸 인정하는 셈이고, 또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다는 것도 뭐 시켜서 한 거라고 하더라도, 어, 자인한 셈이고, 그렇다면은 장관직부터 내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당장 내놔야죠. 이거 지금 뭐 본인이 작성했다고 인정한 마당에는 당장 장관직 사퇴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예.
이 상황에서도 최순실이 그렇게 예산을 해먹은 상황에서도 지난번에 이 문제를 가지고 예산 결산 소위에서 이제 이천십칠 년 예산을 할 때 자기들이 칠백삼십일억 원을 깎아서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여야가 전부 다 뭐 도저히 만족할 수 없다고 해서 천칠백사십팔억 원의 예산을 삭감을 했었거든요. 그것도 사실 모자란 거였는데 그때 조윤선 장관이 막 큰소리 치면서 막 반대를 하고 이랬어요.
예. 네. 음.
그러니까 뭐 왜, 왜 이렇게 많이 깎냐고 오히려 큰소리 쳤었는데 그런 와중에서도 최순실하고 뭔가를 해먹으려는 계획이었다고 생각하고요.
음.
전 지금 이 타이밍에서는 당연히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당장 사퇴하셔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마침 오늘 그 교문위 전체 회의가 있으니까 관련된 논의들을 좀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 오늘 실질 심사를 받지 않았다면 조윤선이 나왔어야 했군요.
그렇죠. 예.
예. 아니, 상황이 이쯤 되면은 황교안 씨가 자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현재 권한 대행이라면.
그죠. 패밀리인데 그렇게 할 리가 있겠습니까?
<laughs> 그런가요? 예.
예.
아, 그래요. 아, 조윤선. 아, 정말, 음, 그간에 했던 거짓말들 생각하니까 막 울분이 치솟습니다.
영혼 없는 공부기계들 평소에 앉아서 그냥 고시 준비나 하고 이, 이 사람이 이제 팔십오 년에 대학을 들어가서 민주화운동의 한복판에 있었을 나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럴 때 진짜 좌고우면하지 않고 책만 들여다보다가 고시 합격하고 정치권에 불러주니까 또 좋다고 와서 돌아다니다가 결국 시키는 대로만 하다가 나중엔 시키는 대로 범죄까지 저지르는 상황에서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살아왔던 인생, 예, 전 충분히 벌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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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으로 공무원 하려는 사람들, 장관 하려는 사람들에게 귀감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그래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직도 내려놓아야 할 테고요. 어, 이제 김기춘이 답해야 되는 시점 아닙니까? 이제 공범인 조윤선이 털었으니, 그 지금,
그렇죠. 이제 뭐 김기춘으로 화살이 옮겨갈 거고, 김기춘 박근혜 관계를 밝히고 김기춘 우병우의 관계를 밝히는 것으로 특검이 계속 쭉쭉 전진해 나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김기춘은 끝까지 버틸까요?
조윤선이 이렇게 얘기한 마당에 정무수석이 한 얘기인데요. 버티기 어려울 겁니다. 저는.
음,
버티더라도 처벌을 면키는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음, 이렇게 계속 또 버틸 경우에는 구속의 사유로 확실하게 굳히게 되는 거고요. 예, 예, 예.
그럼요. 예.
아, 오늘 그 보도를 또 보니까 말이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됐지 않습니까?
네네.
이 구속영장이 이제 기각되면서 기각 사유로 이게 있었다고 합니다. 피의자의 주거 및 생활 환경을 고려했다. 야, 이런 식이면은 박근혜도 구속 못 시키잖아요.
못 시키죠. 그 더 생활환경이 좋으신 분인데 혼자 사시고.
글쎄 말입니다. 아, 또 저 가끔씩 약도 드셔야 하고 맞으셔야 하고, 예.
그렇죠. 예, 예.
변기도 더러운 변기 못 쓰시고,
그럼요. 예, 개인 변기도 있어야 되고, 그건 뭐 제가 보기엔 절대 저기 구속영장 청구해서 안 될 분입니다.
예. 이런 좆같은 기각 결정을 내려놓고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닐까요?
아, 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열심히 이 고시 준비해서 공부만 했던 사람들의 민낯을 보고 있는 거죠, 저희가.
음. 아, 조 의원까지 포함해서.
네네.
음, 예. 아니, 손혜원 의원께서는 평소에 그, 이 조윤선 장관의 청문회 발언 태도 어떻게 말씀하시던가요?
저희도 강하게 비판했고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고 여러 차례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종일관 자기는 정말 죄가 없다고 어찌나 가증스럽게 비는지 정말, 예.
예. 예. 음, 특히 최순실과 자기는 모르는 사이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고,
그렇죠. 뭐 아는 게 하나도 없었죠, 지금까지. 근데 지금 다 드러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이자들은 왜 이렇게 다 그 좋은 학교 나와가지고 좋은 공부 해놓고 말이죠. 이렇게 허술하게 그림을 짰는지 그것도 참 의문입니다.
한참 잘 나갈 땐 절대 이런 일이 없을 거라 생각하고 그 방심을 한 거죠. 예.
음,
정호성하고 최순실도 문자로 주고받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런 것도 보면 조금만 <laughs> 보완할 생각이 있었으면 여러 가지 다른 수단들이 있었는데 그런 수단을 동원하지 않은 것만 봐도 기자들이 얼마나 안하무인이었는지를 예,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예, 기고만장한 그들의 에, 태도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네. 자, 김성회 보좌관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